지금 굉장히 큰 부스를 가고 있는데요. 아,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 제품은 초음파로 감지하는 제품으로서 전체 어떤 leak가 발생했을 때 그 leak를 그 초음파 미세한 반응을 할 때 그 미세한 반응을 잡아내는 시스템이거든요.
네. 네. 아, 초음파로?
네, 초음파로요. 아무래도 leak가 발생하면 거기에 소리가 발생하잖아요.
네. 네.
그 소리를 이렇게 중간에서 띄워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네, 약간 발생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반응하면서.
소리가 발생하면 그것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군요.
네, 맞아요.
이 제품들이 다 똑같은 기능 하나요? 아니면 다른 기능을 하는 다른 기능 하는군요.
전체 다 다른 기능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여기 제품들은 portable 저희 휴대용 감지기들 제품 담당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가스 검지기도 있고 다양한 검지기가 있네요.
네. 네, 여기 제품들은 아무래도 fixed 고정형으로 실제 정유 산업이나 아니면 뭐 EPC 사업에 좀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아무래도 이 제품들은 저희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장비에서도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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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그쪽 산업에서도 많이 들어가는 제품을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허니웰 제품은 저희가 다 아까도 다 만나봤는데요. 이게 더불어서 이렇게 초음파 제품과 다양한 기계도 한번 만나봤습니다.